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에서 20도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다만 낮에는 16에서 25도로 평년 수준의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기승을 부리고 있는 황사는 저녁부터 차츰 해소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져 밤에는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6에서 13도, 낮 최고기온은 16에서 25도가 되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니까요. 면역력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자주 덧발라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며 아침 저녁으로 다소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고요. 주 후반인 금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충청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봄이면 항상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죠. 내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높은 만큼 황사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호흡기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